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눅스 커널 개발자 김동현입니다. 이번에는 spinlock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패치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화면은요, 어, 리눅스 Next Git의 화면인데요. 어, 요 보시면은 패치의 이름과 패치 description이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어, spinlock의 종류는요, 어, spinlock을 획득하려는 그 프로세스, 프로세스에게 티켓을 좀 release하는 그런 티켓 spinlock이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큐드 spinlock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에서는 티켓 spinlock보다 queued spinlock이 훨씬 성, 훨씬은 아니죠. 성능이 굉장히 어, 뛰어, 좋고, 그리고 spinlock, ticket base spinlock보다 좀 더 여러 가지 어, 좀 성능이나 아니면 디자인 측면에서 개, 개선된 그런 부분이 많다라는 그런 뭐 내용을 확인을 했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패치는 뭐 이제 ARM 육십사 locking replace ticket lock implementation with qspinlock인데요. 어, 이 패치를 제안하신 분은 요 이제 윌 데콘이라는 개발자인데 어, 리눅스 커널의 코어 핵심 개발자 중에 한 분입니다. 보시면 이메일 주소를 보면 아시다시피 암에 암에 근무하시는 개발자인데요. 어, 코드를 보시면 이제 큐드 스핀락에 관련된 코드가 추가가 되는데, 여기서 하나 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마이너스가요, 코드를 제거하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폴더가 arch 육십사 include asm spinlock 점 head header 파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이 코드의 내용이 뭐냐면 티켓 spinlock의 코드를 제거하는 지금 패치예요. 마이너스가 지금 코드를 제거하는 그 동작을 의미하잖아요. 그리고 코드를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header 파일을 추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요 commit description을 좀 보니까요. It's fair to say that our ticket lock has served well, served us well over the time, but it's time to bite the bullet and start using the generic queue spinlock code. 이 얘기 뭐냐면은 어, 그동안은 티켓 spinlock을 잘 사용했는데 이제는 큐드 spinlock을 사용할 이제 시점인 것 같다라고 하는 메시지인데요. 음, 근데 티켓 spinlock 코드를 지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ARM 육십사 비트 기반의 리눅스 커널에서 개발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더 이상 티켓 스핀락이 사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는 큐드 스핀락에 대한 그 코드를 좀 분석하셔야 되고요. 여기 지금 패치가 올라간 시간 날짜 있잖아요. 이 날짜가 이제 어, 삼 처음에 제안한 날짜가 삼월인데 패치가 accept 된 게 지금 칠월이거든요. 근데 이 큐드 스핀락 코드가 언제 아, 약간 upstreaming 됐냐면요. 어, 커널 버전 사 점 일구 버전부터 upstreaming 됐어요. 그래서 사 점 일구, 오 점 사, 오 점 지금 십일 버전이 가장 최신 엘티에스 버전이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음, 육십, ARM 육십사 비트 기반의 리눅스 커널에서 개발하시는 분들은 티켓 스핀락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니 commit 메시지와 같이 이제는 큐드 스핀락을 사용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까운 사실은 큐드 스핀락에 대한 상세한 분석 내용을 좀 보기 어렵거든요. 지금 이 코드가 반영된 시점이 지금 이천십팔 년도 칠월 오일이라서 이 이후에 그 한국어로 된 블로그에서는 큐드 스핀락의 세부 구현 방식 그리고 뭐 코드 리뷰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어, 제가 큐드 스핀락에 대해서는 지금 한 보름, 한 보름 내로 완벽하게 코드를 분석해서, 어, 코드를 분석한 내용을 어, 블로그에 올릴 예정입니다. 이 메시지와 같이 앞으로는 내 티켓 스핀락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니 이제 큐드 스핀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좀 분석하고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